안녕하세요. 다송부동산 정소장입니다. 오늘은 전원주택이나 펜션 건축 가능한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위치는 충남 아산시 송악면 강당리입니다. 아산시 송악면 강당리는 강당골 계곡으로 유명한 아산의 유원지입니다. 오늘 소개하는 토지는 산세 좋고 물 좋은 강당리 위치에서 펜션 사업 하실 분이나 전원주택을 건축해서 판매할 분도 소비자가 선호하는 지역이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. 그만큼 펜션 사업이나 전원주택 건축 매매도 충분히 매매될 위치입니다. 본 토지가 더욱더 부각될 수 있는 점은 시내권에서 차량 오 분이면 접근이 가능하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. 요즘은 손님들 대부분이 너무 외곽 쪽을 선호하지 않습니다. 도심권 근거리에 위치한 오늘 토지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. 물건 정보를 설명드리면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지목은 답, 면적은 전용 천팔십팔 제곱미터 약 삼백이십구 평입니다. 거기에 도로 지분이 별도로 약 팔십 평가량이 있습니다. 계획관리지역은 건폐율 사십 퍼센트, 용적률 백 퍼센트 이하 건축 가능합니다. 본 토지의 바닥면적 최대 백삼십일 평까지도 건축이 가능합니다. 오늘 매물 매매 가격은 평당 백십만 원입니다. 매매대금은 삼억 육천만 원입니다. 별도 비용으로 도로지분 약 평당 팔십만 원씩, 평당 칠십만 원씩 해서 오천육백만 원이 더 필요합니다. 오늘 소개한 토지는 상하수도 및 오폐수, 전기 시설까지 모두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. 그만큼 건축함에 불편함이 없고 시간적으로도 많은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이런 일들을 하려면 금전적으로나 시간적으로나 불편함이 많이 따릅니다. 산세 좋고 물 좋고 공기 좋은 청정지역 송악 강당리에 토지 매입하셔서 펜션이나 전원주택 사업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많은 관심과 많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성실히 중개하겠습니다. 끝으로 매물 접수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